결국 KIA 타이거즈의 재정적 제한이 핵심이다. KIA 타이거즈가 팀 내 FA 6명, 최형우, 양현종, 이준영, 조상우, 한승택, 박찬호 중 가장 주목하는 선수는 박찬호다. 이 6선수 중 자유시장에서 가장 주목받는 존재이기 때문이다. 많은 관심을 받는다는 것은 상대적으로 다른 팀으로 이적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의미한다. 기아 입장에서는 박찬호와의 잔류계약 협상을 다른 선수들보다 우선적으로 진행할 수밖에 없다. 실제로 금액 문제를 떠나서 6FA와 동시에 원활하게 잔류 협상을 진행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FA 시장은 살아있는 생명체와 같아서 언제 어디서 어떤 일이 발생할지 예측하기 어렵다. 팀 내 FA 선수들 사이에서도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 FA 시장은 구단이 소속 선수와 진행하는 연봉 조정처럼 선수의 가치를 공식적인 가격으로만 움직이지 않는다. 수요와 공급, 그리고 미래에 대한 가치 평가가 지배하는 진정한 시장 경제가 적용되는 곳이다. 박찬호는 지난 3시즌 동안 공격과 수비의 균형이 가장 뛰어난 유격수였으며 3년 연속 유격수 골든글러브 수상에 도전했고 지난 2년 동안 규정 타석을 채우며 3할 타율을 기록한 엘리트 타자다. 또한 꾸준히 130경기 이상을 소화하는 뛰어난 체력과 내구성도 갖추고 있다. 이러한 능력을 갖춘 유격수가 리그에 드문 상황에서 박찬호의 나이가 아직 30세에 불과하다는 점까지 더해지며 그의 계약 가치는 급상승하고 있다. 일찍이 100억 원대 계약 이야기가 나온 이유도 여기에 있다. 4년 계약을 기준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 더 긴 기간을 조건으로 할 경우 100억 원을 넘는 계약이 가능하다는 전망이 제기되고 있다. 다만 박찬호의 가치를 공식적인 기준으로 평가할 때 100억 원이라는 금액은 과하다는 시각도 많다. 몇몇 관계자들에게 의견을 들어본 결과 박찬호가 지난 2에서 3년간 리그에서 가장 뛰어난 유격수였다는 사실 자체에는 동의했다. 그러나 100억 원 이상의 역대 FA 유격수 최고 수준에 해당하는 계약을 체결할 만한 가치가 있는 선수인지에 대해서는 회의적인 반응을 보였다. 역사적으로 100억 원대 계약은 장타력을 갖췄거나 안타를 많이 만들어내는 선수들의 몫이었다. 박찬호의 가장 큰 약점은 장타력이며 최근 타율이 크게 상승했으나 뛰어난 교타자라고 말하기는 어렵다. 그러므로 박찬호의 시장 가치는 결국 50억 원에서 100억 원대로 예상된다.
1년 전 한화 이글스와 50억 원에 계약한 심우준보다 높은 수준이라는 점은 모두가 동의하기 때문이다. 한 관계자는 5에서 6년 계약을 전제로 100억 원 정도를 제시하는 구단이 나타난다면 그 구단이 최종 승리할 것이라고 예상했다. 가장 중요한 변수는 원 소속 구단 기아의 최종 제시 가격이다. 다른 구단들은 기아의 움직임을 먼저 관찰한 후 행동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다. 기아는 내부적으로 박찬호 협상을 위한 세부 원칙을 정해 두었을 것이다. 박찬호 말고도 팀 내 FA가 5명이나 되므로 자체적으로 정한 상한선을 넘어서는 경우 단호하게 협상을 중단할 수도 있다. 키움 히어로즈를 제외한 아울 구단은 모기업이 마련한 특별 예산 범위 안에서 FA 시장을 활동한다. 사상 최고 124억인데 왜 박찬호 100억 예상이 나올까? 기아, 지나치게 비싸면 다른 선택지도 있다. 유격수 FA에 대해 박찬호의 다음 행선지와 계약 금액에 대한 관심이 뜨겁다. 박찬호는 장충고를 나와 2014년 기아에 들어가 이번 시즌 끝으로 처음으로 FA 자격을 얻었다. 현재 나이 30. 야구 선수로서 최고의 시기를 보내고 있으며 지난해 생애 첫 유격수 골든글러브를 받으며 가치를 높였다. 2023년과 지난해 2년 연속 유격수 수비 부문상도 추가 강점이다. 최근 박찬호의 계약 규모가 100억 원에 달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퍼지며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유격수라는 포지션 특성상 보기 드문 높은 금액이라 팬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엇갈린다. 역대 유격수 FA 최고의 기록은 LG 트윈스 오지환이 보유하고 있다. 그는 2023년 LG와 6년 총액 124억 원의 계약을 맺었으며 계약금 50억 원과 연봉 50억 원으로 보장 금액은 100억 원이다. 2위는 두산 베어스 김재호, 2016년 겨울, 롯데 자이언츠 노진혁, 2022년 겨울, 한화 이글스 심우준, 2024년 겨울으로 모두 4년 50억 원의 계약을 기록했다. 1. 2위 금액 차이만 봐도 역대 유격수 FA 시장의 흐름을 짐작할 수 있다. 유격수는 공격보다 수비 비중이 큰 포지션이고 리그 최고 수준의 선수가 나오기 어려운 자리이기에 100억 원대의 대형 계약이 거의 없었다. 또한 리그 정상급 유격수였던 강정호, 은퇴와 김하성, 애틀랜타 브레이브스, 이 FA 자격을 얻기 전 포스팅을 통해 미국 메이저리그로 진출한 영향도 있다. 만약 두 선수가 국내에서 FA 계약을 했다면 오지환을 뛰어넘는 기록을 세웠을 가능성이 크다. 박찬호는 수비에서는 앞서 언급한 선수들과 견줄 만하지만 타격에서는 강렬한 인상을 남기지 못했다.
올해 성적은 타율 0.287, 516타수 148안타, 5홈런, 42타점, OPS 0.72였다. 박찬호는 2023년 타율 0.301, 452타수 136안타, 2024년 타율 0.307, 515타수 158안타 로 2년 연속 3할을 기록했다. 1번 혹은 2번 타자 역할에 걸맞은 안타 생산력과 작전 수행 능력을 갖춘 선수다. 문제는 파워다. 야수가 100억 원대 계약을 맺기 위해선 파워가 반드시 필요하다. 오지환이 역대 두 번째 규모의 계약을 체결한 유격수들과 차별화된 요인도 결국 파워였다. 그는 2022년 시즌 25홈런 20도루를 기록하며 개인 최초로 20-20 클럽에 이름을 올렸다. 유격수로는 이종범, 1996에서 1997년, 강정호, 2012년, 김하성, 2016, 2020년에 이어 네 번째 20홈런 20도루 달성자였다. 두 자릿수 홈런을 기록한 시즌만 9차례에 달하며 통산 홈런은 180개에 이른다. 박찬호는 20도루는 물론 40도루 이상도 가능한 빠른 주력을 가졌지만 담장을 넘기는 장타력은 부족하다. 한 시즌 최다 홈런은 지난해와 올해 각각 기록한 5개이며 통산 홈런은 23개다. 기아를 포함해 박찬호에게 관심을 보이는 구단이 여럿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롯데 자이언츠처럼 유격수 보강이 시급한 팀이라면 박찬호 이후 리그 정상급 유격수 자원이 등장할 가능성이 낮기에 승부를 걸 가능성도 있다. 기아 입장에선 박찬호를 영입할 수 있다면 좋지만 몸값이 100억 원대 수준으로 형성된다면 포기할 수도 있다. 양현종, 최형우, 조상우, 이준영 등 내부 FA 관리가 우선이기 때문이다. 현재 기아는 불펜 보강이 시급해 조상우, 이준영 외에도 외부 영입까지 검토 중이다. 자금을 분산해야 하는 상황에서 박찬호에게 과도한 금액을 쓰기는 부담이 될 수 있다. 기아에는 유격수 자원으로 성장 가능성이 있는 젊은 내야수 박민이 있고 지난 7월 NC 다이노스와의 트레이드로 영입한 정현창 또한 발전 잠재력이 높게 평가된다. 필요하다면 유격수 경험이 있는 김도영과 윤도현도 대안이 될 수 있다. 즉, 선택지는 완전히 없는 것이 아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